전도의 달로 보내는 9월의 마지막 주일, 세워지기까지라는 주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1890년대에 한국 전라도 지역에서 선교를 감당하셨던 미 남장로교 소속의 루이스 테이트라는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이 테이트 선교사님은 주로 전라도 지역에서 전도를 하셨는데 전주에서 출발해서 정읍을 향해서 가시던 중에 중간에 금산이라는 아주 작은 곳에서 잠시 쉬게 되었습니다. 그때 말을 맡기고 묵은 집이 바로 조덕삼이라는 큰 부자 집이었습니다. 근데 이 조덕삼이라는 사람이 궁금해서 선교사님에게 묻는데, 그렇게 살기 좋은 당신 나라 두고 이 가난한 조선 땅에 왜 왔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선교사님이 이렇게 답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때문입니다. 근데 이 말에 감동이 됐습니다. 그 1905년에 자기 큰 집에 이제 사랑채에서 마을 사람들과 첫 예배를 드리고 세워진 교회가 금산교회입니다. 우리에게는 기역자로 생긴 기역자 교회로 잘 알려져 있지요. 그 무렵에 경상남도 남해군 이동면에서 태어났는데 6살에 부모님을 다 여의고 고아가 돼서 굶주리고 떠돌다가 이 전라도에 금산까지 오게 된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자익이라는 소년인데, 이 조덕삼이 이 소년을 보고 너무 불쌍히 여겨져서 자기 집에서 말을 관리하는 마부 머슴으로 살아가게 했습니다. 근데 그전에 공부라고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던 이 자익이 이 어깨 너머로 배운 이 천자문을 외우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 조덕삼이 머슴이지만 자기 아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게 해주고 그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 조덕삼과 머슴 이자익이 함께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모두 같이 집사가 되고 그 다음에 영수가 됩니다. 영수는 그 당시에 이제 집사와 장로 사이에 있었던 직분이지요. 그리고 몇 년 후에 장로 장립 선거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신분과 계급과 연수가 아주 분명하던 시대였지요. 15살 차이 나는 주인과 머슴이 이 투표에서 경쟁하게 되었는데 투표 결과가 머슴이 주인을 누르고 장로로 선출됩니다. 교인이 다 놀랐어요. 본인들이 투표를 하고도 놀란 겁니다.
그런데 교인들이 더 놀란 것은 그날 이 조덕삼 영수가 선교사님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어서 한 말입니다. 우리 금산교회 성도님들은 참으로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는 이자익 영수는 저보다도 신앙의 열의가 훨씬 높습니다. 그를 장로로 뽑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순종하고 이자익 장로를 받들어 열심히 교회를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이 주인이 머슴을 도와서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소문이 나지요. 머슴이 장로가 되었다. 주인이 교회에서는 머슴을 섬기더라. 그러니까 그 소문을 듣고 그 지역 일대의 주민들이 교회로 몰려오게 되는 겁니다. 곧이어서 조덕삼도 장로가 되었는데, 장로가 되어서 이 이자익이 신학교를 갈 수 있게 하지요. 추천해주고 적극적으로 지원하여서 이자익이 평양신학교에 들어가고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1915년에 조덕삼 장로는 금산교회의 제2대 담임 목사로 이자익 목사를 청빙하는데, 온 교인이 장로님을, 목사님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겁니다. 1919년 3.1운동의 해에 장로님이 세상을 떠나면서 남긴 유언이, 절대 우상숭배하지 말고 제사는 지내지 말고 예수 잘 믿어 신앙생활을 잘하고 너희들은 대를 이어 목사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지켜야 한다 라고 남겼는데, 이때 목사님이 가장 크게 통곡하면서 외치기를, 하나님, 6살 고아가 된 떠돌이를 받아주셔서 예수 믿게 하고 장로로 세워 신학 공부시켜 목사 되게 하신 장로님, 이런 장로님을 다시 배울 수 있겠습니까? 장로님, 내 생명이신 장로님. 이후에 이 이자익 목사님은 대전신학교를 세우고 유일하게 한국장로교회 총회장을 3번에 걸쳐서 지내는 한국교회사의 거목이 되시죠. 그리고 조덕삼 장로님은 3대에 걸쳐서 장로가 됩니다. 아들 조영호 장로님은 3.1운동과 북간도 독립운동의 선봉에 선 독립애국자였고, 손자 조세영 장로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4대 4선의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전도를 받으니까 전도를 했던 일을 넘어서서 더 위대하고 아름답게 쓰임 받는 것이죠. 그렇게 쓰임 받아왔기에, 그렇게 계속 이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교회는 사그라들지 않고 계속하여 살아올 수 있었던 겁니다. 전도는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나보다 나은 사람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반대로 내가 전도한 사람들이 나를 넘어서지 않다면 교회는 점점 약해졌을 것이죠. 내가 복음을 전한 사람이 나의 신앙을 넘어서는 겁니다. 나의 섬김을 역전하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는 자라왔습니다. 원래는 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이 요셉인데 교인들은 그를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그 바나바의 그 별명의 뜻이 위로의 아들이다. 처음 이 바나바는 사도행전 4장에 등장하는데 레위 지파이고 구브로라는, 키프로스라는 지금 지중해에 있는 작은 섬 출신입니다. 그런데 초대교회가 세워질 때에 이 바나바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소유의 밭을 팔아서 교회에 드립니다. 물질의 통로가 됩니다. 그 다음 바나바는 사도행전 9장에 또 등장하게 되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이 바울 되기 전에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지 않았습니까? 주님을 만나고 변화됐는데 사람들 믿질 않았어요. 사울은 유대교인들에게는 배교자였기 때문에 유대인들 항상 그를 찾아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밤낮으로 성문을 지키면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밤에 몰래 광주리를 타고 광주리에 들어가서 성벽을 타고 내려와 겨우 살아남지 않습니까? 그 서름이 있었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서러움. 그리고 이어 말씀해 보니까 그 사울이 이제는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니입니다. 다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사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대적자였기 때문에 교인들이 그를 맞아주지 않았죠. 다 그를 피해 다녔습니다. 그 생각해 보면 3년 전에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의 제자들을 다 잡아 죽이겠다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다메섹에 갔는데, 이 3년이 지나서 돌아올 때는 내가 예수의 제자들과 사귀고 싶다고 오니까 누가 그를 만났겠습니까? 다들 피하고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진행형으로 이 말씀을 표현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계속 노력했다는 겁니다. 이 사울은 계속하여 그들과 친해지려고 했는데 막혀버렸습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포기했던 사울을 다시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데려갑니다.
마음이 상한 사울을 다시 데려가는 겁니다. 마음이 닫혀 있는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새롭게 그를 알리는 겁니다. 놀라운 두 가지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마음이 상한 사람을 다시 데려가는 일과 마음이 닫혀 있는 사람에게 다시 소개시켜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사울이 겪었던 것을 대신 설명해 줍니다. 그 길에서 주님을 만난 것과 주님께서 사울에게 말씀하신 것과 그리고 이제는 사울이 변화되어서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전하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교인분들 가운데도 저에게 다가오셔서 이제는 잘 보이지 않는 분들, 멀어져 가고 떨어져 간 이 가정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목사님, 그 어떤 분이 또 어느 가정이 언제부터 잘 나오지 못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음이 점점 닫혀서 다시 나올 용기와 명분마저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누구라도 어떤 이유라도 교회로부터 멀어질 수 있습니다. 교인들로부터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안타까워하는 것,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아파하고 소통하고 연락하여서 그들을 이끄는 것, 그런 사람들이 이 시대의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 바나바 사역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 바나바의 그 섬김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말씀에 보니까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입니다. 이제는 사울이 그 제자들 사도들과 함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울이 마침내 초대교회 예루살렘 그 교회의 일원으로 인정되었고 포용되었고 이제는 제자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같은 제자들과 힘있게 동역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바나바는 교회가 성장할 때에 자기 사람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활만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물질의 통로를 넘어선 사람의 통로의 사역을 감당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바나바는 사도행전 11장에 등장하는데 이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박해를 받죠. 그래서 교인들이 안디옥으로 이민을 갑니다. 이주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세워지는 이민교회가 안디옥 교회이죠. 그래 예루살렘 모교회가, 어머니 같은 교회가 이 안디옥 교회가 개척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궁금했어요. 그 상황과 형편을 너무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사람을 파송하지요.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통로의 역할을 감당했던 바나바를 이제는 교회와 교회를 연결하는, 이어주는, 교회를 이어주는 사람으로 파송하는 겁니다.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 가서 보니 하나님의 은혜가 내린 것을 보았다. 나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데 그 다음에 세워진 안디옥 교회에 가서 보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재한 것을 보고 기뻐하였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굳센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라 권하였다라고 하니 바나바라는 그 이름의 의미와 같이 위로의 아들, 권면의 아들과 같이 그 사역을 계속하여 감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 어떤 교회가 되었건 간에 하나님의 은혜 받는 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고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느꼈습니다. 이것이 은혜 받았다는 겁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말씀을 통하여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경험했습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사람, 어떤 교회가 되었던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는 것을 마치 자기가 받는 것처럼 자기 일처럼 기뻐하는 순수한 사람. 그 순수한 사람을 그래서 말씀은 착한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가 사람과 교회를 차별과 편견 없이 계속하여 바나바가 세워갈 수 있었던 이유는 말씀해 보니까 성령으로 충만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은혜 받는 것을 누구보다 기뻐합니다. 그것이 한 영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내가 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도 받기 시작했을 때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거기 있을 때 나오는 결과가 무엇이냐? 말씀해 보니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큰 무리라는 것은, 여러분 성경에서 큰 무리는 교회 성장의 사건을 의미합니다. 큰 무리는 새로운 신자가 왔다는 것이고, 오래된 상처와 오해로 인해 단절되었던 사람들이 더해지는 성장의 사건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혀있는 통로가, 막혔었던 담들이 무너지고 통로가 되는 바나바 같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 큰 무리가 더하여졌다는 겁니다. 교회의 성장은 이런 착한 사람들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것이죠. 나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데리고 온 사람들이 나보다 더 큰 은혜를 받는 것을 보며 기뻐하는 것. 그래서 그 다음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며 그들이 또 우리의 교회에 나오게 되었을 때에 더 큰 은혜를 받는 모습을 보며 기뻐할 수 있는 착한 사람.
그 사람으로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사람이 많은 무리가 교회에 오는 것, 요즘 시대는 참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이 그렇게 어렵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수고스러운 일은 그 사람이 다른 사람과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무리가 가족이 된 것, 그 가족을 만드는 것은 참으로 수고스러운 일입니다. 바나바와 같은 착한 사람만이 감당할 수 있는 사역이죠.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서 일어나는 이 하나님의 은혜 역사하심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 당시에 고향 다소에 있던 바울을 찾아가서 만납니다. 말씀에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입니다. 바나바는 사역을 독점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혼자 하려고 하는 지도자가 아니라 안디옥 교회의 동역자로 청빙하기 위하여 사울을 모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에 사울을 모시게 됨으로 인하여서 이것을 기점으로 사울이 바울이 됩니다. 그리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크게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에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전에는 그리스도인이란 말이 없었습니다. 크리스토니아티누스, 크리스티아노스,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호칭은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시저인, 폼페아인, 시저의 종, 폼페아 황제의 종은 있었지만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의 군사란 말은 없었는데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세워가면서 이 유대교 다른 종교와 다른 그리스도를 따르는 종, 그리스도를 따르는 군사로 불리는 새로운 이름이 생기게 된 것이죠. 그렇게 되면서 사도행전에 바나바 그 다음 사울의 순서가 바울과 바나바로 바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거대한 사역이 이후로 나타나게 되면서 바나바는 조용히 퇴장하지요. 하지만 역사 기록에 보면 이후로 바나바는 맡겨주신 사역을 마저 감당하기 위해서 주 64년에 고향섬 구브로 키프로스 섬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해변의 작은 교회를 개척합니다. 근데 유대교 마법사들이 그를 잡아 끌어서 고문하고 목줄을 메어서 성문 밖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불로 태워서 죽임으로 순교하시죠.
이 1984년에 조훈현 구단이 당시 4단이었던 이창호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그를 키우기 시작했는데 이 이창호 기사가 어릴 때에 이 다른 기사들에게 패하는 것을 보면서 스승이 너무 마음이 크게 아팠어요. 근데 그러다 점점 성장하여서 마침내는 스승인 자기를 이기게 되었을 때에 가장 크게 기뻐했다는 겁니다. 바둑에서는 제자가 점점 세워져서 마침내 실력으로 당당히 그 스승을 이기게 되었을 때에 비로소 스승의 은혜를 갚았다라는 의미로 보은이라고 합니다. 내가 내 선생을 넘어섬으로 선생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갚는 것입니다. 청출어람 이청어람 빙수위지 이한어수. 푸른색은 쪽에서 나왔으나 그것보다 더 푸르고, 얼음은 불에서 나왔지만 그것보다 더 차갑다. 여러분, 우리의 전도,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는 것은 그저 사람을 찾아가고 사람에게 말하고 건네고 그 사람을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도를 계속 살아내어서 나 전도자를 넘어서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져서 전도는 완성되는 것이죠. 내가 데려오고 내가 끌고 온 이들, 그들이 어느새 나를 넘어서서 나보다 더 강건하고 신앙이 더 강건하고 나보다 더 위대해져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나보다 더 존경을 받을 뿐 아니라 나도 그를 존경하게 되었을 때에 그것이 나를 향한 보은이 되는 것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얼마든지 언제든지 먼저 되는 긍정적 차원의 신앙의 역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긍정적 차원의 신앙의 역전. 교만했던 사람이 고꾸라지는 역사가 아니라 겸손한 사람들이 자꾸 나를 넘어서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먼저 세워졌지만 그는 흥하여 하고 나는 세워야 하리라. 바랄 때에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가 자기를 떠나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안드레가 자기의 형제 베드로에게 전도하여서 결국 그 베드로가 나를 전도한 안드레 형제를 넘어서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빌립은 나다나엘을 전도했지만 나다나엘 바돌로매는 빌립을 어느새 앞서가게 됩니다.
저의 대학 시절에 어느 날 아버지께서, 세상을 떠나신 아버지께서 저를 보시면서 환하게 웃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 저에게 하신 말씀을 제가 잊지 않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내 아들을 존경할 날이 올 것이다 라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도 제 육신의 아버지의 신앙을 제가 넘어섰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특히 전도의 열정에 있어서는 저희 아버지는 목회자로 전도 폭발 훈련을 많이 받으시고 때마다 시마다 병원에 가셔서 원목으로 전도하셨는데 그 전도 열정을, 그 신앙을 넘어서 본 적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때를 생각해 보면 내 자녀가, 내 아들과 딸이, 내 후손, 내 후배가 나를 뛰어넘는 신앙, 나를 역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진다는 것에 대한 감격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그것을 상상하며 그것을 행복하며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정말 위대하고 아름다운 전도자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너는 내가 내려왔으니 나를 넘어설 수 없다는 것이 아니라 너는 능히 나를 넘어서 더 위대하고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해야 됩니다. 창립 50주년을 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어느 대단했던 아버지의 아들로, 어느 대단했던 어머니의 딸로 기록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데려오고 나를 세워준 아무개 후배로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신앙을 넘어서는 역전의 용사로, 복음 전도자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후로, 나 이후로 세워지는 나성영락의 모든 권속이 나보다 더 뛰어난 탁월한 하나님의 사역자들로 전무한 역사를 써갈 수 있기를, 이 교회가 그렇게 사그라들지 않으며 계속하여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전히 이 시대에도 바울을 세워가는, 바울과 같은 사람들을 세워가는 착한 사람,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로 채워진 나성 영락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던 나를 먼저 택하신 하나님의 사람으로 전도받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은 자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엘리야 다음에 엘리사와 같은 갑절의 영감을 구하고 어머니 나오미의 신앙을 넘어서는 룻의 신앙으로 살기를 바라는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들, 전도자들이 차고 넘치는 교회와 교회 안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